네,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도선생입니다. 남선알미늄 같은 경우에는 여기 라인에서 지금 이탈이 나온 다음에 다시 한번 좀 빠르게 반등이 나왔어요. 지금 봤을 때 추세를 고점에 낮추면서 이런 식으로 좀 휘면서 내려주고 있거든요. 보통 이런 식으로 점점 조금 조금씩 기울 때는 어, 하락이 좀 가파라지면서 이렇게 내려 꽂을 가능성이 높아요. 지금 단기적으로 저는 이 하단부까지 일단 보고 있거든요. 네, 이거는 제가 매일 분석을 좀 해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은 하지 마시고, 구독자분들 중에서 나는 좀 본격적으로 대응받아보고 싶다거나 정확한 타점이나 전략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저한테 물어보고 싶다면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매일매일 브리핑 해드리고 있으니까 진짜 돈 좀 벌어보고 싶다, 주식을 좀 잘 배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영상 댓글란에 제가 입장 링크 달아놨으니까 들어오셔서 도움 받아가세요. 구독자분들은 백 퍼센트 무료이고 무조건 들어올 수 있어요. 대신 제가 가끔 영상 올리면 본인 종목 아니더라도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 그 정도는 할 수 있잖아요. 입장하실 분들은 영상 댓글 링크 클릭하시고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